그 다음에 이런 우상 종교에 빠지고 또 이단 종교에 빠지면은 헤어나올 길이 없습니다. 따라 헤어나올 길이 없다. 빠져나올 길이 없다. 깊고 좁아서 이걸 빠져나오고 싶어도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빠져나오기 어렵다 이 말이에요. 이 아예 그런 데는 안 들어가야 돼요. 따라 아예 안 들어가야 된다. 한번 빠지면은 헤어나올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에? 음녀와 이방녀요. 다시 말해서 이런 음녀들에게 빠지지 말고 또 이단 종교, 우상 종교, 이단도 그래요. 이단. 패가망신합니다. 패가망신. 이단 종교 빠지면요 완전 인생 베려버려요. 어? 이단 종교 빠지면 안 돼요. 이단 종교는 간단합니다. 말씀에서 틀리면 이단 종교입니다. 어디에서 틀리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들어보면 알잖아요. 말씀이 맞나 틀리나. 어? 딱 들어보면은 틀린다 싶으면 그건 이단 종교예요. 말씀이 일관성이 있고 말씀의 진리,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할렐루야. 여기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그건 이단이라는 거예요. 따라해 이단. 이단에 빠지면 안 돼. 한번 빠져놓으면요 집안 완전히 다 말아먹어요. 에? 얼마나 영적으로 고통스러워지고 힘들어지는지. 절대로 이런 데는 넘어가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에? 그래서 그걸 갖다가 아주 표현을 희한하게 해놨죠. 한번 더 읽어봐요. 27절 시작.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요. 깊은 구덩이, 좁은 함정, 이런 곳에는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28절 봅시다. 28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여러분, 죄는요 이 세상에 강도같이 매복하고 있습니다. 뭐같이 매복하고 있다고? 강도같이 매복하고 있다가 여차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확 달라들어서 잡아먹어버려요. 에? 그리고 그 잡아먹는 그 어떤 강도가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사람이 판판이 거기 다 넘어가 버려요. 에? 이런 데는 절대로 이런 죄악의 구렁텅이 속으로 사람이 빠져들어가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 어떻게 공격을 해올지 몰라요. 매복을 보게 합니까? 모르게 합니까? 절대로 모르게 하죠. 여러분 그 삼국지 같은 거 책 한번 읽어봐요. 삼국지 같은 거 보면은 막 매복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 제갈공명이나 방통 같은 이런 사람들은요 희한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요 방 같으면은 어디다 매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저 우리 최 권사님 앉아있는 저 창문 열면은 저 안에 요 제 방이 하나 있거든. 방이 아니고 요 그 뭐야, 창고도 아니고 뭐야, <laughs> 베란다 비슷한 게 하나 있어요. 수도도 있고. 좀 매복하면 딱 됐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어디다가 매복을 시키는지 아세요? 매복할 데가 없네. <laughs> 여기 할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니까 일쪽에 어디다 갖다, 다른 데다가.
계단 입구.
맞아요. 뭐 이런 데다, 다른 곳에다가. 이 삼국지에 이 매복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우리도 아이섬 점령할 때 보니까 뭐가 나옵니까? 그거 보면 매복이 나와요. 딸이 매복. 강도가 지금 뭐처럼 기다리고 있다고? 매복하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넘어가면은 이거요, 빠져나오기가 어렵다 이 말입니다. 에? 우리 술 먹는 사람들이요, 술집에 가면은 아가씨들이 그런답니다. 아이고 사장님 너무너무 오랜만이에요. 근데 어제 왔더래요. 언제 온 사람 보고? 어제 온 사람은 아이고 사장님 너무너무 오랜만이에요. 사장님 기다리는데 하루가 1000년 같대요. 하루가 몇 년 같다고? 이러니까 막 남자들이 막 그 참 어리석은 남자, 딱 어리석은 남자들, 그 정신 나간 남자들 아니에요. 딱 정신 나간 남자들, 정신 빠져나간 사람, 혼을 갖다 어디다 다른 데 내버린다는 거 사는 사람들. 어? 집에 가면은 사실은 뭐 마누라가 뭐 짜잘한 막 살갑게 안 해줍니다. 뭐 그냥 인사 정도 하고 막 대충 그냥 넘어가죠. 그런데 이놈의 여자들은요, 매복하고 기다리고, 이게 성경이 딱 나오잖아요. 딸이 매복하고 기다리고 있다. 그게 매복하는 거예요. 딱 이쁘게 차리고 별로 이쁘지도 않아요. 에? 막 뭐 일로 뭔지 모르지만 뭐 하여튼 막. 그래야 차려 앉아가지고는 어서 오세요. 온갖 엉뚱한 짓을 다 해가면서 사람을 딱 매복하고 잡아. 그러면요, 남자들이요, 하루 종일 일하고 뭐 하다 뭐 피곤하잖아요. 그 막 자기 그냥 술 한잔에 자기 몸 맡겨버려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에? 이걸 성경에서는 강도가 매복하고 있다. 강도가 매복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잘 지혜롭게 피해가야지, 이걸 갖다가 막 그래 한다고 해서 거기다 빨려 들어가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인생살이요, 절대로 진리 안에 거할 수가 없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내 길을 따라오너라 그랬잖아요. 따라 내 길을 따라와라. 엉뚱한 데 보지 말고. 자, 우리 그 위에 다시 본문으로 한번 넘어가요. 잠언서 23장.
28절.
그 뭘 보느냐면은 눈 어디 있노? 눈.
27절.
26절 봐봐요. 26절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내 아들아, 내 마음을 내게 주며 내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하라. 내 마음, 내 눈, 이거를 하나님께 집중하다. 하나님께 집중하라. 그래 지금 이거는 뭘 설명을 하느냐 하면은 27절부터 35절을 설명하는 구절입니다. 에?
지금 요 한 구절을 가지고 27절에서 35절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27절, 28절은 음란에 관한 거죠. 따라해 음란. 그 다음 29절에서 35절까지는 뭘까요? 술입니다. 술. 따라해 술. 이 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28절까지만 이야기하는데, 그러니까 술과 음란에 눈을 돌려라. 거기다 눈을 집중하지. 그걸 쳐다보지도 말아요. 따라해 쳐다보지도 마라. 쳐다보지도 마라 이 말이에요. 거기에 빠져들어가지 말아요. 그 깊은 함정이 있죠. 깊은 구덩이가 있고 좁은 함정이 있으니까 거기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된다. 거기는요, 강도가 매복하고 있는 곳이에요. 뭐 하고 있다고? 강도가 매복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강도에게 한번 애댕기면은요, 다 빼앗겨요. 다 빼앗겨. 예? 여러분 세상에요. 보세요. 우리 집에서요, 여기서 우리 집까지 걸어서 가면 내가 걸어보니까 한 8분 걸려요. 8분. 8분 걸리는데 요 8분 걸리는 거리에 식당 말고 낮에는 문을 딱 닫아놔요. 낮에는 뭐 한다고? 문을 닫아놓고 밤만 되면 불이 반짝이는 데가 있습니다. 그 뭐 하는 집이에요? 요 앞에도 있어요. 아가페. 아가페 술집부터 해가지고 요 짧은 거리에 그런 집이 5개나 있어요. 5개. 예? 5개 맞나? 하나, 둘.
새 보셨네 또.
예?
새 보셨어 눈
아니, 내가 저 지난번 메아리 봤죠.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5개 아니네. 6개. 모퉁이라는 곳도 있거든. 그건 옛날에 내가 장덕중 집사가 거기서 한번 나를 불러가지고 <laughs> 그거 기다리고 거기서 내가 한번 가봤어요. 새벽 3시에. 그 집에 내가 들어가 봤어요. 모퉁이라는 집에. 응? 그럼 그 집도 있네. 6개. 6개네. 6개. 예? 그러니까 이런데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는지 모르지만요. 거기도 돈 벌어먹고 밥 벌어먹고 살려고 지금 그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게 엄청난 사람들이 거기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 자, 우리 그 다음 절 보세요. 28절 다시 한번. 28절요. 시작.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무슨 자가 많아진다고요? 사악한 자. 따라해 사악한 자. 많아지게 한다. 이 사악하다라는 말이 이거는, 어?
간사.
무복, 이게 지금 이런 말이에요. 우, 보, 개, 개, 딤.
우복의 뒤.
우보개딤. 한번 읽어봐. 시작. 우보, 개, 딤.
우보개딤.
이 말이
개디, 개딤 뭐예요?
빠가라는 말에서 빠가.
<laughs> 일본 말 아니다 이거. <laughs> 빠가 빠가 바보.
빠가야로.
빠, 뭐야? 빠가다. 따라하면 빠가다.
빠가다.
여러분 히브리어는 보면은 동사는 전부 다 세 단어입니다. 세 단어. 몇 단어예요?
계단.
세 단어로 딱 되어 있어요. 단어가 세 개, 글자가 이렇게 빠가다 이런 식으로 세 개로 돼요. 요 빠가다라는 말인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사악하다. 따라해 사악하다, 속이다, 궤휼을 행하다, 범죄하다, 또 무슨 배반하다, 가증한 일을 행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어떤 이 뭡니까? 사악한 길로 가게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애를 많이 쓰는 겁니다. 어? 사람들을 어디로 끌고 들어가려고? 술집으로 데리고 들어가려고. 술집으로 데리고 들어가고 또 음란한 곳으로 끌고 가려고 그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애를 쓰는 거예요. 어? 목사님은 이 세상에 불신 사람들을 어디로 데리고 오려고 그래요? 교회로 데리고 와야죠. 사람들이 다 교회로 와야 되는데 이런 술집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그 다시 한번 봐봐. 28절.
매복하고 있다.
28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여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사람들 중에 어떻게 한다고요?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한다. 이런 죄짓고 음란하고 술 마시고 나쁜 짓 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거기서 딱 매복하고 기다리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에? 이 매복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런데 빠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런데 빠지면 안 되죠. 에? 그런데 빠질 게 아니라 사람이 빠질 곳이 있어요. 어디 빠지면 되는지 아세요?
교회 말씀.
교회 빠지면 돼. 교회. 옆 사람 쳐다봐요. 엉뚱한 데 빠지지 말고 교회 빠집시다. 시작. 다시 한번 지저분한 데 빠지지 말고 교회 빠집시다. 시작. 교회는 빠져도 괜찮아요. 어? 이하순 집사님 오랜만에 수요예배 오시는데 뭐 괜찮아요? 은혜가 되죠? 그럼 뭐 불만이 있습니까? 이거는 빠져도 괜찮다니까요.
교회는 빠져도 좋은 곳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빠지면 빠질수록 좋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진리를 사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야 돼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빠져야지 세상에 빠지면은 그런 깊은 구멍이 있고 아주 좁은 함정이 있습니다. 한번 빠지면은 헤어나지를 못해요. 올라오지를 못한다니까. 어? 그래도 우리 박규령 집사는 술에 빠져 있다가 이제 술 끊은 지 한 18개월, 이제 19개월 돼 가겠는데. 어? 우리 또 국기봉 집사님도 이제 한 2, 3주 돼 가잖아요. 할렐루야. 그런데 빠지면 안 돼요. 그런 데는 빠질 곳이 아니에요. 빠져서 빠지고 이 세상 사람들이 그거 막 빠지도록 굉장히 막 발버둥을 친다니까요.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어서 오라고. 자, 우리 저 또 베드로 전서 5장 8절 한번 봅시다. 베드로 전서 5장 8절.
두루 다니며
요한계시록 조금 앞에,
여자와 같이
성경 맨 뒤에 요한계시록 조금 앞에 보면은
다녀.
베드로전서 5장 8절.
두루 다니며.
8절요. 82페이지. 8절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너희 대적 마귀가 두루다니면서 무슨 자를 찾고 있어요? 삼킬 자를 찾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데에 사자한테 삼켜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삼켜지면 안 되죠. 그러면 완강하게 거부하고 딱 물리쳐야지. 어? 너희 대적 마귀라고 그랬잖아요. 따라 너희 대적 마귀. 마귀라고 그랬으니까 딱 보는 순간에 시작. 사단아 물러가라. 사단을 쫓아내버려요. 마귀를 쫓아내버려야지. 이걸 갖다가 막 아이고 마귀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이소. 이러면은요 마귀가 뭐라는지 알아요? 그래 내가 너와 함께 하바 이랍니다. 골치 아파져. 예? 함께하는 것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지. 마귀가 함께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절대로 안 되죠. 왜 마귀가 나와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지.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귀는 쫓아내버려야지. 마귀랑 동행하면 안 돼요. 마귀랑 동행하면은 이 음란한 세월 속에 막 확 빨려 들어갑니다. 예? 이른바 술 문화, 우리 다음 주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와인도 나오잖아. 와인도. 와인, 술, 음란 문화 여기 막 확 빨려 들어가면은 이거 막 방법이 없어요. 어? 지금 세상이 자꾸 그 길로 간다니까요. 동성애를 가지고 이게 무슨 뭐 어디 대단한 미친놈들이에요, 그거. 예? 이 음란한 문화는요, 이 땅에 발붙이도록 만들어버리면 안 돼.
아멘.
예? 차라리 그냥 자살하고 죽는 게 좋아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잖아요. 뭐 하려고 살아요? 뭐 하려고. 그리고 오래 살지도 못해요. 동성애 하는 사람들은 40을 못 넘깁니다. 정말이에요. 뭐 모르겠어요. 뭐 다는 안 그렇겠지만은 40, 50을 못 넘겨요. 그럴 바야 그냥 이런 짓거리 저런 짓거리 하지 말고 빨리 죽어버리는 게 나아요. 예? 뭐 하려고 남들을 괴롭히고 말이에요. 세상을 갖다가 복잡하게 만드는 그런 지저분한 인생을 살아요. 예? 그러니까 마귀가 사람을 막 끌고 들어가기 시작하면요, 감당이 안 돼요. 제가 사실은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겠어요? 아니에요. 마귀가 끌고 가는 거예요. 누가 끌고 가요? 마귀가 자꾸 끌고 가는 거예요. 그게 한번 끌려가기 시작하면은 빠져나올 길이 없어요. 좁고 어떡하다고요? 깊어가지고 한번 딱 빠지는 순간 헤어나올 길이 없습니다. 안 빠져야 돼요. 딸이 빠지지 마라. 뭐 하지 마라? 그런데 빠지면 안 돼요. 아예 딱 끊어버리고 안 빠져야지. 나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게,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술 끊어버렸잖아요. 어? 진짜요. 초등학교 그때가 3학년 때 뭐라고 입에 딱 갖다 댔는데 아, 쓰더라고. 이걸 왜 마셔? 이걸 왜 마셔? 어? 담배 초등학교 2학년 때 끊었어요. 왜 끊었냐? 아버지가 담배불 붙여라 하더라고. 저 우리 소주 끼리는데 그 옆에 있는 그 장작불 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나보고 담배불을 붙여오래. 그래서 내가 가서 이래 담배불을 붙인다고 이래 딱 대가 있으니까 잘 붙어요? 잘 안 붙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빨아야 돼요.
빠른데 뭐 이빠이 빨아보세요. 그래서 바로 그냥 혼절해 버렸잖아요.
저 죽어버렸어.
<laughs> 바로 넘어가 버렸어요. 그러고 난 끊어버렸어. <laughs> 딸에 끊었다. 그 말라 피워 그런 거. 어?
교육과정에 넣어야겠다.
그 하나님의 은혜지 그야말로.
초등학교 때 피우라.
그때 하나님이 누군지도 몰랐어요. 근데 막 한번 빨아버렸는데 와, 그게 그렇게 독한 거예요. <laughs> 나는 그냥 엄마 살짝 그냥 어떻게 담배 불 붙인다고 빨아당긴데 그게 막 사람이 혼절돼 버려. 에? 끊어버려. 절대로 빠지면 안 돼요. 이런 데 빠지면은 헤어나올 길이 없습니다. 성경이 딱 이거는 강도가요 매복하고 기다리세요. 딱 기다리고 팍 낚아채버려요. 딱 끌고 들어가면 다시는 안 놔줘요. 에? 딱 못 빠져나가도록 얼마나 장치를 철저하게 해놓는지 몰라요. 사람이 빠져나올 구멍이 없다니까요. 아예 딱 끊어버리고 안 들어가야지. 들어가 버리면은 그걸로서 끝나버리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진리를 사서 의롭게 지혜롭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길을 즐거워하라. 따라 하나님의 길을 즐거워하라. 내 눈으로 세상 바라보지 말고 세상 지저분한 것들 뭐 하려고 쳐다보고 눈 딱 감아버려. 그냥 딱 눈 감아버리자. 세상 안 봐도 돼요. 어? 눈 싹 감아버려. 그냥 딱 감아버리고 나는 내 길 간다 그러고 하나님 그러고 그냥 막 쫓아가는 거예요. 뭐 볼 거 짜들어 있다고. 어?
배울 것도 없고 볼 것도 없어요. 배울 것이라고는 성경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지 세상 거 배워봐야 아무것도 별로 득될 거 없어요. 어? 그렇다고 또 전혀 안 배우면 안 됩니다. 말씀을 배워야 돼. 말씀을, 하나님을 배워야 되고 교회를 배워야 되고 진리를 사야 돼. 하나님을 따라가야지. 세상을 따라가서는 안 돼요. 기승전결 다 하나님이 있습니다. 기승전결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시작.
예? 시작, 그리고 전개, 반전, 결론이잖아요. 다음에 시작, 성이라는 것은 계속 이어간다 이 말이죠.
시작.
또 전이라는 것은 한번 반전, 우리가 것 같은 거 보면 어떻게 해요? 반전하죠, 그죠? 그걸 갖다가 전이라. 그 다음에 결은 뭐예요?
결론.
기승전결 전부 다 누구라고? 하나님 빼버리면 안 돼.
아멘.
아무리 세상에 좋은 게 있어도 하나님이 반드시 계셔야지. 하나님을 빼버리고 뭐 짜더라 좋은 거 한다고. 에? 하나님과 함께 좋은 것도 취하세요.
아멘.
이 사람 쳐다봐요. 하나님과 함께 좋은 것도 취합시다 하면서 에? 하나님을 빼버리고 아무리 좋은 것, 아무리 대단한 것도 있어도 만도 쓸데없는 것들입니다. 뭐든지 뭐 정치, 사회, 문화, 교육, 예술, 뭐든지 마찬가지. 응? 하나님이 빠져버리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기승전결, 오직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말씀을 한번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진리를 사서 진리 안에서 의롭고 지혜롭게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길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절대로 세상 죄악의 깊은 곳에 빠지지 않도록 악한 원수마귀 사단의 권세들이 내 곁을 완전히 물러가고 떠나가도록, 우리 가정을 떠나가도록 하나님께서 한번 역사해달라고, 기승전결 내 인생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세 번으로 기도합시다. 주여.